여러분 이해가시겠죠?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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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캔들 이렇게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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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추세가 위아래 캔들이 생기고 이평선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캔, 이 거래량도 위아래 위아래 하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은 어떻다? 위아래 거래대금 속일 수가 없어요. 거래대금 어떻다? 항상 일정하게 쫙 올라가야지. 주가는 타고 파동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야 돼요. 밴드 상단을 타고 이렇게 밴드 상단을 타고 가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사이에 그래서 또 밀고 올라오기 시작하죠. 또 싹 지어드려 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가 봐요. 제 말 하나도 안 틀리죠. 여러분 진짜 기억하려고 제가 진짜 열심히 많이 가르쳐 드린다. 보이시죠? 어떻게 주가가 어떻게 올라왔는지 이걸 보시라고 제가 지금 이 팁을 드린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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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눌림, 이 눌림 있죠? 이 눌림. 이 눌림 보이죠? 이 눌림. 이걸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호가창 안 보고도 저는 이 체결량, 이 주 보고 이것만 보고도 알 수 있다고요. 여러분 이것만 보고도 체킹해 드릴게요. 여기 있죠? 이게 딱 보이시게 보이죠? 이걸 보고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나는 이거 다 안 봐요. 이거 안 봐도 다 알아요. 호가창 매매, 뭐 호가창 매매 기법, 뭐 이렇게 그딴 필요 없어요. 저도 보기 보지만 그딴 거 안 보고 다 수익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어떻게 고점 있죠? 아까 여기 고점이었잖아요. 여기가 아까 여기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점 오 찍었잖아요. 지금 두 틱 남았잖아요. 여기 보이십니까? 두 틱 남았잖아요. 두 틱 올라가면 상한가잖아요. 그게 여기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잘 봐. 여기 끝내고 딱 찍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잖아요. 세 마리 맞죠? 구 분이잖아요. 구 분 기다려야 되잖아요. 제가요. 그래서 끊어서 다시 녹화가 또 올라가는 거예요. 구 분 끊어서. 이해가죠? 이렇게 여기서 한 마리, 두 마리잖아요. 맞죠? 쌍봉이죠. 제가 수익 실현한다는 거야. 여기 하고 어떻게? 기다리기 귀찮아서 어떻게? 하나, 둘. 여기부터 봐봐요. 여기 빼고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이 눌림까지. 이 보이십니까? 위에서 쌍봉 찍고 하나, 둘, 세 개. 여기 세 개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세 개라고. 여기가 여기 또 가리잖아. 이러면 너는 이러면 안 되지. 제가 또 캔들이 가리니까 줄을 끌 수가 없고 연필로. 잘 봐요. 여기 하나, 둘, 보세요. 여기 셋. 요거 쌍봉 빼고요. 여기 고점이잖아. 수익 실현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여기 세 개, 세 개, 사, 육 분, 십 분이잖아. 기다리기 싫어서 가는 게 단타 신삼 여기서 쳐요. 요 구간 어떻게? 밴드 상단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앞에 유튜브 보세요. 밴드 상단까지 가기 위해서 어떻게? 이 눌림을 준 거예요. 이 눌림을 줬다는 얘기예요. 밴드 상단 가기 위해서. 그냥 준 게 아니고 어떻게? 밴드 상단을 가기 위해서 눌림을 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확대하시면 눈에 확 들어오시죠?
눈에 확 들어오셔야 돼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 타점. 제가 그 말해준 이 타점이잖아요. 여기서 또 어떻게 단타 치는 사람 또 치도 된다고 먹고 빠지고 또 치고 빠지고 지금 고점 왔잖아요. 어떻게 돼 있어요? 고점 왔는데 어떻게 밴드까지 공간이 많이 남았죠. 축소하면 확대하면 안 되나? 축소해야 되겠네. 축소하면 어떻게 돼요? 밴드가 어떻게? 밴드까지 공간이 눈에 확 보이죠? 밴드 밖에 어떻게 된다? 밴드 밖에 안 벗어나고 간다는 거예요. 이게 기다리기 싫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게 그럼 어떻게 된다? 밴드 밖에 안 나오고 어떻게 상한가 문 빡 닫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문을 딱 어떻게 닫는다? 그래서 빠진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어떻게 여기 양봉이 어떻게 빵 해서 이렇게 문 닫고 밴드 안 나오고 문 닫고 끝난다. 마무리가 요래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게 어떻게 장대 어떻게 이렇게 음봉이 아니고요, 여러분. 아? 오늘 장대 양봉을 줬다고 여러분에게 수익을 이 구간에서만. 그럼 이걸 축소를 빠바박 해볼까요? 요 구간은 지금 올라오잖아요. 보이죠? 이게 보이잖아. 안 봐도 바로 보이죠? 상한가 문 닫죠, 이제. 이래 되면 상한가 문 닫는 거예요, 이게. 아이고야, 참 여러분 상한가 무슨 상한가 입 닫죠? 입 닫아도 안 된다. 혹같이 이제 끝나간다. 끝. 상한가 문 닫았어요. 시마이 상한가 문 닫았어요. 눈에 보이시죠? 제 말대로 그대로 동일하게 끝났죠? 오차범위 하나도 없이 동일하게 끝났죠? 상한가 입 빠, 빠. 눈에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시겠죠? 이게 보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연봉 한번 띄워드리면, 연봉 띄워주는 이유가 이 눈에 확 보이시겠죠, 여러분. 연봉 이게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 연봉 잡는 거 잡으면 어떻게 된다? 떼돈 번다. 아래 꼬리에서 올라왔을 때 이게 매물 없잖아요. 내리 어떻게 된다? 이거 뚫는다는 거죠. 뭐 어떻게 된다? 내일부터 어떻게? 그냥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저점에서 어떻게 여기가 어떻게 해요? 원래는 음봉이었어요. 음봉인데 어떻게? 음봉인데 어떻게? 여기가 아이씨, 안 그러죠. 원래 음봉이었는데 어떻게? 양봉을 잡아 돌려서 이만큼 올라온 거라고요. 전체 봉을 치면 이만한 장대, 여기 그릴까요? 이만한 장대 양봉이 생긴 거예요. 이만하게. 왜 안 그리죠? 지어줘봐, 이렇게 이래봐. 어떻게? 이만한 장대봉이 여기까지 생긴 거예요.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장대봉이 생긴 거라고요. 이해가시겠어요? 옆꼬리에서부터 치고 올라왔으니까 이해가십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왔다고요, 여러분들. 이해가세요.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왔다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치고 올라왔다고요. 고점 여기 있다고요. 자, 여기 윗꼬리는 여기 있다고요. 이 공간 남았다고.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먹을 게 상 종류가 빡 들어오겠죠. 이게 연봉이다, 연봉. 거래대금, 거래량, 거래대금 다 넘었죠. 엠에이씨디 oscillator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가시겠죠, 여러분. 상한가 입 닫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리얼로 빡 보여드렸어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녹화가 또 길어져서 아이고 사람 억지로 피곤하게 하네요. 어떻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 상한가 먹는 거는. 아, 정리를 해도 한번 짝짝 정리해 드릴게요. 연봉, 월봉, 주봉, 일봉, 분봉, 분봉, 십 분봉, 오 분봉, 삼 분봉. 눈을 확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눈을 확 들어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이게 이 캔들 이게 이게 들어오셔야 된다고요. 이해가시죠? 싹 지웠으니까 다 없어졌죠. 소멸됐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checking 연봉에서부터 지금 연봉만 살아있고 어떻게 월봉, 주봉, 일봉 없어졌죠. 분봉도 아까 전에 제가 checking해 놓은 거 다 없어졌죠. 다 지워버렸다고요. 소멸됐다고요. 삭제하면서 눈에 보이셔야 된다고요. 눈에 보이시죠? 눌림받고 올라왔죠. 또 밴드에서 눌림받고, 왜냐 한 번 닫으면 안 되니까 다시 또 여기 또 이, 이, 이 또 걸치고 있는 거예요. 밴드 상단에 안 나가려고요. 밴드에 붙으면 어떻게 된다? 또 붙으면 이렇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밴드에 안 붙고 또 눌림 주고 여기서 이렇게 딱 문 닫는다는 얘기예요. 하, 이렇게 퍼드리는데 여러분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 알고 달고 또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은 오늘 큰 노하우를 배웠다. 이 밴드에 붙으면 안 된다. 왜냐? 붙으면 내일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밴드 안 붙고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또 하, 이 설명 다 해야 되네. 이렇게 조정을 빨리 그려줘봐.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양봉을 잡아 돌리고 있다. 이해가시겠어요? 거래량 빵, 거래량 내려오고 주죠. 다시 거래량 빵 붙으면서 거래대금 어떻게? 이렇게 붙는다. 오늘 키포인트 이겁니다, 여러분. 키포인트는 이거.
이해가시죠? 키포인트 이거라는 얘기예요. 이거 그럼 어떻게? 호가창 어떻게? 다시 상한가 문 빡! 체결량 보이시나요? 개인 트레이딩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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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해가시겠어요? 여러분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아시면 박수, 좋아요, 구독 꾹꾹. 상한가 문 닫았죠, 앉아. 아예 제 말대로 어떻게 밴드에서 어떻게 붙으면 안 되기 때문에 밴드 안 붙으려고 어떻게 딱 나왔죠? 지아버려 드릴까요? 자요. 밴드 안 붙으려고 봐요. 마감 때리죠. 밴드하고 공간 어떻게 만들었다? 한참 많이 남았어요. 이 위에 밴드가 여기 있어요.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내일 아침에 갭 상승한다. 이래 되는 거예요. 팩트는. 이해가시죠? 그래서 다 이게 이론이 다 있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막 캔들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론을 바탕하에 어떻게 캔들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캔들이 생기는 매매 기법. 이해가시죠? 이거 축소 빠바박 해드리면 어떻게 된다? 봐봐요. 축소하면 밴드 위에 공간이 보이시죠? 앉아. 딱딱 줄여볼까요? 보이시죠? 밴드 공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 분봉 밴드가 지금 오 분봉, 오 분봉 밴드, 십 분봉 밴드는 어떻게 되겠어요? 한참 많이 남겠죠? 이렇게 해서 봐요. 자, 백이십, 백육십 밴드를 타고 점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밴드 내려갈수록 어떻게? 이렇게 추세를 타는 거예요. 내려갈수록 밴드 안에 그 회귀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이렇게 회귀해서 들어온다. 회귀해서 들어온다. 회귀해서 들어온다. 회귀해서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와 있다. 상한가 문 빡 닫는 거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좋아요, 구독 빵빵 안 하면 부자 안 돼요. 빵빵! 아시겠죠?